컨덴서 마이크 손 필요하다, 손? 오리한테 짬 때리기? 짓거리 하나요? <laughs> 아니요, 팔. 저 10만원 받고 가져왔다. 오, 10만원? 10만원? 어, 10만원 괜찮은데? 아, 진짜죠? 어, 진짜죠? 진짜죠? 진짜지, 진짜지? 진짜지? 10만원? 10만원? 아, 제가 받는다고요? 말할 때 침 많이 튀냐고요? 짬뽕에 물람포! 같이 올라가는 중. <laughs> 지금 PC방인 사람. 지금 PC방인 사람. 나 PC방이요, 손. 지금 PC방이다, 손. PC방이다, 손. 제요. PC방이다, 손. 자, 스피커 전환 잠깐만 해주세요. 잠깐만. 잠깐만 스피커 전환해주세요. 잠깐만. 진짜 10초만. 아, 싫어요. 아, 10초만. 아, 10초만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빨리, 빨리. 아, 빨리, 빨리. 했다고? 했다고? 나 어차피 스피커야. 야! 오빠! 야! 천치즈 고마워요! 오빠! 야! 나 너무 기뻐! 오빠! 천치즈 고마워! 어때요? 이런 방인가요? 아니, 왜? 아우, 쇼바이. 아니, 왜? 내가 담궜다니. 이게 무슨 말이야? 오, 리액션 해자네. 광고하고 올게. <laughs> 매도할 때 분내? 뭐래, 돼지 새끼가. 이게 왜 분내야? 목소리 변조하다고? 이건 왜 분내야? 목소리가 달라진 것도 아니잖아. 여자다. <laughs> 야, 돼지 새끼라고 하니까 <laughs> 여자다. <laughs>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, 대체. 보히히. <laughs> 재령을 시작합니다. 갑이 나대, 갑이 나대, 갑이 나대, 갑이 나대, 이제까지 날 괴롭혀. 우리 이 자식들 일로 와라해요. 오리 어딨어? 오리 어딨어? 오리 어딨어? 변태 새끼라고 해줄 때만 분내가 나? 뭐? 변태 새끼라고 해주니까 분내가 나 이거? 오리 어딨어? 오리 어딨어? 냐미 어딨어? 뭐? 분내가 안 나다가 변태 새끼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아 분내 나네. 이게 말이 돼? 어? 어딨어? 이거 재령해야 돼 이거. 혼나보려고 이거 진짜 확 그냥. 아, 아, 우리 남수.